얘 다 자란 거야? 아니 미쳤는데? 어떻게 수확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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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야, 씨앗 나온다!
피버타임이다. 달려요요요요요.
희나 걱정 안 해도 돼.
나와!
어차피 도박 생기면 물포만 싸고 도박하거든.
<laughs> 야! 내 거야! 건들지 마!
크크크 뼈다귀들 다 뒤졌다.
내 거야! 내 거야!
비와서 물도 안 뿌.
이렇게 하면 됐다.
타비야, 여기 유니턴이래.
내 땅이야!
이분자님 이거 아니 채팅 봐봐.
내 땅이야! 뭔 소리야!
유니 아니 채팅으로 봐. 유니턴이래.
아니야, 빨리 줘!
<laughs> 아니 아니 왜? 에?
배추 어디 갔어?
배추가 없어졌어.
캐면 안 돼.
하고 있어.
그거 안 자랐을 때 캐면 안 돼.
어, 클릭 했는데? 아 진짜 진짜 한, 한 번만 더 해봐도 돼?
거짓말. 아니지?
아닌가? 막 그 저번에서 뭐랬지?
엠빠이.
아 뭐랬지?
유희 선배, 유희 선배
아 뭐랬지?
아니 눈까마귀 등장하니까
악놀했잖아.
악노래에서 논사 안 해봤어.
갑자기 어지러워.
아 뭐랬지? 이 말만큼 윤희한테 원래는 한국어 말은 없는 것 같다.
진짜 마이너스 천원.
아 뭐랬지? 앙! <laughs>
한 번만 돼. 이 해봤다는 말이죠. 크크.
타비야! 들어봐! 아 뭐랬지? <laughs>
내 배추가
배추 배추 깨추 깨추. 윤희 도와줄 거 있으면 도와줄게. 뭐 필요한 거 있어?
도와주지 마.
<laughs> 아, 아 몰랐지?
저리 가. 으아!
저게 진짜 재해의 아이거든.